이거다! 난 여기가 좋다. 내 인권을 보호해달라.
저쪽에는 반찬에 돈가스도 나온다지. 주 일 회 치킨이 나온다는 말도 사실인가?
네, 양념 반 후라이드 반으로 나옵니다. 어?
뭐 하세요들? 저는 출발 준비 다 됐어요.
자, 기다리시던 탕수육 나왔습니다. 리모의 스페셜 요리. 싱그러운 숲속 과일나무를 지나 파도가 부서지는 바다에서 만나는 인도 카레.
안 돼! 안 돼! 형님! 이거 드실래요? 으, 당장 치워! 난 음식이 너무 싫어! 네요. 그 인간이 얼마나 짠돌인지요. 밥값 아낀다고 지가 싸온 도시락을 억지로 막 먹이고요. 하! 내가 세상에 못 먹는 게 없는 사람인데 권리모 도시락은 정말 끔찍하다 끔찍해.
아, 한수야, 마침 잘 왔다.
아니에요, 괜찮아요.